네, 어린이들이 건강하게 자라기 위해 주의해야 할 것들에 대한 강의까지 듣고 오셨습니다. 실제로 성장 발육에 좋은 약들은 이 봄과 여름이 시작되기 전에 이렇게 약을 먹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이와 관련된 치료 사례들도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 박사님, 어떤 치료 사례부터 만나볼까요?
네, 쉽게 지치고 밥을 잘 먹지 않는 오 학년짜리 남자아이 얘기입니다. 자기 반에서 제일 작아서 평소 키 때문에 걱정을 하던 차에 방학이 되어서 한방 치료를 받기 위해서 한약을 먹어보기 위해서 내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문진을 하던 과정에서 이 학생이 잠잘 때 침을 흘린다는 그러한 경우를 알아냈습니다. 사실 엄마 얘기는 침을 많이 흘리는데 그것이 뭐가 키하고 연관될까 하고 이렇게 걱정을 하면서도 그거에 대해서는 생각을 못했다고 했습니다. 이진탕 가미방이라고 진액이 새는 것을 막아주는 이러한 처방이 있습니다. 이 약을 투여했더니 식욕이 좋아지고 잘 먹더랍니다. 안 먹었었는데 침 흘리는 것이 많이 줄어들면서 키가 많이 자랐다고 했고, 개학 후에 반 아이들보다 많이 커서 부러움을 샀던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네, 잠을 잘 때 침을 많이 흘리는 걸 보고 이렇게 처방을 해주신 것도 신기한데 실제로 효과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잘 때 침을 흘리는 것과 키가 자라는 것 무슨 상관이 있는 건가요?
네, 어, 어린아이들 보면은 엎어서 자는 경우가 있죠. 네. 아무리 똑바로 해놔도 자꾸 엎어져서 자는 애들이 많습니다. 네. 이 애도 그러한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고 나면 베개에 많이 뭔가 묻어있고 이랬었는데 엄마가 대수롭지 여기지를 않았던 것입니다. 이 현상은 뼛속으로 들어가야 될 진액이 새 나와서 바로 오장육부로 가야 될 진액, 그 다음에 뼈골로 가야 될 진액, 근육으로 가야 될 진액이 다 새가 나와서 성장에 방해가 되었던 것입니다. 한약을 투여해서 침 흘리지 않게 해주니까 여러 가지 만족스러운 증상도 나타나면서 키도 컸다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평소에 입을 벌리고 있거나 침을 많이 흘리는 경우 또는 잠을 자면서 침을 많이 흘리는 경우가 있다면 이는 진액이 누설되는 현상이므로 빨리 한방치료를 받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진액이 새어나가는 걸 막아주니까 자연스럽게 성장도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